시월 말경에 아침고요수목원을 다녀왔습니다. 아침고요수목원은 연간 백만 명의 관람객이 다녀간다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수목원입니다. 경기도 가평군 축령산 자락에 위치한 아침고요수목원은 지역 특산물이 잣일 정도로 잣나무가 많은 지역에 조성되어 있고 축령산의 큼지막한 계곡을 끼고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산수가 어우러진 경관을 끌어안고 있는 곳입니다. 아침고요수목원은 스물일곱 개의 주제 정원이 조성되어 있는데 그중 주요 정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산수경 온실입니다. 우리나라의 산수경을 집약적으로 표현한 정원으로 가을을 맞아 국화꽃 전시가 한창입니다. 이곳은 학영정원입니다. 수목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소로 캐나다 부차드 가든의 영향을 받아 조성된 곳이라고 합니다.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경관을 즐기기 위한 조망대가 있어 먼저 조망대에서 전체 경관을 즐긴 후 아래로 이동하여 다양한 화초들이 색색으로 조화롭게 조성된 화단을 천천히 둘러보면 좋습니다. 다음은 제이의 오두막 정원입니다. 서양 시골 정원의 풍경이 나옵니다. 다음은 서하연입니다. 연못을 인공적으로 조성하고 이곳에 연못을 감상할 수 있는 정자를 배치하여 전통적인 정자를 배경으로 운치 있는 풍경을 연출한 곳으로 여름 풍경이 특히 아름답다고 합니다. 다음은 한국정원입니다. 한옥을 옮겨와 한옥 앞마당에 정원을 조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스트림 정원입니다. 개울가에 조성된 여름 식물들이 주가 되는 곳이라 가을에는 조금 평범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알파인 온실입니다. 고산 식물들을 수집해 놓은 곳입니다. 수목원 내에서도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어 올라오는 수고로움을 무릅써야 하는 곳이지만 고산지대에서나 볼 수 있는 식물들을 한꺼번에 만나볼 수 있는 귀한 장소입니다. 다음은 에덴 정원입니다. 이곳은 분재 정원입니다. 이번에는 가을이라 국화를 많이 볼 수 있었지만 관람객이 계절에 맞는 아름다운 정원 풍경을 즐길 수 있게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조만간 하늘길 구간에 내년 봄에 꽃 피울 튤립 구근을 심을 것이라고 하니 겨울이 지나 내년 봄에 화사하게 피어날 튤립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